네, 저도요? <laughs> 근데 사실 오늘까지 회사 소속이긴 해요. <laughs> 세요. 야, 멋있다, 일하는 거.
그러니까 퇴사하기 전에 우리 일하는 거 한번 탁 모델로 보고 싶었는데.
맞아, 보고 싶었었어요.
누가 보면 퇴사하고 유튜브 하시는.
<laughs>
아니, 여기 이 장면도 그래서 이렇게 땡겨서 그걸 안 사나?
근데 또 예쁜 주름 좋아하시니까.
그 이쁜 주름 좋아한다? 난 모르겠어, 이쁜 주름이. 이쁜 주름이란?
전 예뻐 보이는데.
사영님이 다.
저 주름 전문가.
먹는 게 나아요. 그쵸? 심플하게 없애주자. 그리고 넓으면 안 될 것 같아. 저희 셀카 찍기 좋죠?
아주 좋네요.
많이 입고 가고.
반사판도 있고 아니요.
저기 갑시다. 오케이. 저기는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심플하게 그냥. 아, 카메라가 있네.
근데 전체는 색을 별로잖아요.
약간 들어간 걸로 섞이는 거. 이거 괜찮다.
제 눈치 봐. 제 눈치 한 거 봤어.
정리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우리 건가요?
네, 맞아요.
아니, 아, 맞아요.
이렇게 느껴야 돼.
앞에 이걸 기대를 좋은데요? 맛있겠다. 근데 오늘 날씨 진짜 좋다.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네. 띵. 드디어. 냄새부터 얼큰한데요?
퇴사자, 퇴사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laughs> 넘나 소중해. 안녕. 조심히 가세요. 안녕.
잘 가요. 재밌었어요.
응.